안녕하십니까, 더비길드 여러분. 오늘 오인랭 관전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관전 리뷰 함께 하실 분, 애국자 여니여왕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딸둘 아들 하나 애국자 여니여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이들 잘 자고 있습니까, 지금?
아직 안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들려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또 여니여왕님 소리에 아이들이 더 <laughs> 환호성을 지를 수도 있겠네요.
좀, 네, 사긋사긋하게 나긋나긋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예, 저도 조금 크게 하다가는 깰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오인랭 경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하.
이제 랭크 그냥 일반 오인랭에서 만났던 길드와의 교전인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어요. 도비길드가. 지금 상대방 조합도 조합이었지만 이 도비길드의 이 오인랭 팀플레이가 되게 돋보였던 그런 경기였거든요.
음,
예. 딜량 그래프도 한번 봐보실 수 있을까요?
음.
자, 오늘 저기 옵저버를 담당해 주실 분은 그 레드모, 빨간맛 redmotion님이십니다. <laughs> 자, 딜량 그래프도 지금 고르게 좀 분포가 됐죠?
아, 이즈리얼이 야무지게 잘 때려, 잘 때린 그런 판이네요.
예, 예. 킬수에 비해서도 딜량은 상당히 잘 넣어줬어요. 그죠?
이즈리얼의 장점이죠. 좀 말려도 어, 열심히 poking을 할 수 있다는 거.
네. 예, 맞습니다. 워- 어떻게 보면 원딜이 킬캐치는 이루어지진 않았지만은 팀 밸런스를 위한 그 아이템 value를 가졌어요.
네, 얼어붙은 건틀렛 선택한 거, 올, 상대가 all 에이디, 아, 누누가 있긴 하구나. 그래도 이 제드나 이렐한테 물렸을 때 바로 안 터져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얼- 얼건 선택은 참 좋아 보이네요.
예, 맞습니다. 템트리의 선택도 우리 팀적인 부분을 맞춰가지고 선택을 해줬고요. 그로 인해서 조금 경기를 수월하게 이겼던 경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보면서 한번 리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해 주십시오. 이거 조합은 어떻게 보세요, 연희님? 보셨을 때?
조합은 사실 어, 아래쪽도 근거 있는 조합이긴 한데 그냥 전체적인 밸런스는 위쪽이 더 좋아 보이고요.
네, 예,
이게 미드 매치업에서 제드가 솔킬 확률이 더 높은, 높기 때문에 어, 제드가 막 혼자 과성장하지 않으면 그래도 갈수록 신드라가 좋아지는, 네, 그러면서 후반 value가 어, 블루팀이 좋아지는 그런 조합이네요.
네. 예, 그러게요. 후반으로 갈수록 블루팀 value가 좋을 수밖에 없죠, 조합상.
그렇죠. 저 이렐리아라든지 이런 제드 이런 챔피언들은 갈수록 맛이 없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초반을 어떻게든 잘 무난하게 가주는 게 좀 도비길드 입장에서는 중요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우선은 판테온 정글하고 누누 정글, 정글 싸움이에요. 지금.
그렇죠. 둘 다 갱이 좋은 챔피언인데 초반 갱은 판테온이 어 바로 점멸로
어우, 초반에 강하게 붙었어요. 강하게.
딜교환 해놓으면 좋아요. 라칸이 지금 라칸이 들어와도 노틸이기 때문에 그 쉽게 마음대로 못 들어오는 조합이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거의 다 일 렙 싸움이기 때문에 사실 코르키 딜량이 일 렙에서는 그렇게 강하지가 않죠.
그렇죠. 저렙 타이밍에는 코르키가 그렇게 강하지 않, 않죠.
예. 예. 그리고 보통은 일 렙에선 코르키가 Q를 많이 찍다 보니까는 폭딜이 안 나옵니다. 일반적으로는.
맞습니다. 예.
예. 자, 미드는 몰아붙이고 있어요. 초반에는 제대로 압박할 수 있죠, 신드라가.
어, 그렇죠. 팔이 길기 때문에.
아, 바, bottom 강하게 밀어붙여요. bottom, 어, bottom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너무 좋았어요. 뭐 빠르게 정화를 써주면서
예.
정화를 안 써도 됐죠, 사실.
예, 그렇죠. 두 번째 붙을 건 없긴 했죠.
네, 많이 맞는 타이밍이 아니었어요. 네.
예.
여기서 이것도 초반에 이렐리아 유리해요.
어, 예.
오른 같은 탱커들을 잘 잡습니다, 이렐리아가.
맞습니다. 이렐리아의 딜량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상대편 정글이 누누가 지금 갱각을 보고 있어요. 누누가 갱각을 보고 있어요.
네, 다이브, 다이브를 하겠다는 건데
top line으로. 예, 다이브를 보고 있습니다. 다이브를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점멸로 한번 빼주고, 아, 누누가 빠져나갔어요, 그냥.
플래시? 아, 그렇죠. 더 하지 않았죠. 더 했으면은 누-, 어?
예.
이걸 들어온다고?
아, 이거 지금은 사실 뚫기는 어렵죠.
이러면은 이득을 많이 봤어요.
예,
오른이 잘 버텨줬어요.
맞습니다. 상대팀 입장에서 다이브를 조금 안일하게 들어왔던 경향이 좀 있네요. 자, 그러면서 bottom에서 강하게 교전.
바텀은 이렇게까지 흘러갔으면은 갱을, 갱을 기다려야 됩니다.
자, top line으로 오고 있습니다. 누누가 먼저 왔어요. 하지만 이거 누누 판테온한테 걸리죠?
어, 이거
아, 하지만, 예.
네, 판테온 몰랐나요? 누누가 판테온을 몰랐나? 좀 아, 아, 애매, 아쉬운 플레이? 어, 궁 들어갔고?
어, 궁 들어갔습니다. 어, 이거는 좀 위험해요. 어, 야, 지금 잘 잡았어요.
빼야죠? 쭉 빼야죠?
이렐리아가 플레이가 대단히 좋았어요.
오른이 약간 벽에 박, 어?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예, 이러면서 다행히 bottom은 죽지는 않았습니다.
네.
어, 미드도 당할 뻔했어요.
오, 미드도 죽을 뻔했는데, 예, 잘 살았고요.
어,
오우, 큐.
어, 아깝습니다.
궁 찍어야죠? 빨리 미니언 쳐서 궁 찍어야죠?
아유, 미니언들 아쉽습니다.
오래 됐어요. 오래 됐어요.
<laughs> 궁이 조금, 아우, 조금 늦었습니다.
고! 아.
아우, 아쉽습니다.
예, 미니언을 빨리 쳐서 오랩을 빨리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어, 맞습니다. 예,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정말 영 점 일 초 차이였습니다, 방금. 어, 예, 초반에는 그래도 상대팀이 초반 강캐들이 많다 보니까는 좀 밀어붙이는 경향들이 있네요.
아, 아쉽, 아쉬워요. 그렇죠. 초반에 이득을 봐야, 오, 초반에 이득을 봐야 되는 조합입니다.
아우, 아깝, 아깝습니다.
저거 끌렸으면은, 아, 까비네요.
예, 예, 바로 킬각이었죠, 끌렸으면.
자, top 쪽으로, top 쪽으로 몰아붙입니다.
아래쪽 탑에
top 쪽으로 몰아붙이고 있어요. top 쪽.
가서 마공점 장착.
자, 자, 마공자 들어오고요.
궁으로 호응하고요.
오른 궁 들어갑니다.
궁으로 호응하고 그렇죠.
이러면은, 이러면 빠져나가기 힘들어요. 자, 그 순간 상대
상대도 이번에 대각 대각선의 법칙.
누누가 bottom으로 밀어붙입니다. 아, 그래도 방금, 예, 노틸러스가 궁으로 잘 끊어줬어요, 누누를.
하지만 살죠. 이거 라칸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오 그렇죠. 노틸도 잘해줬고 오 미드에서
예. 아, 미드 교, 교전도 강하게 붙습니다. 전라인 교전이 지금 강하게 붙, 붙고 있어요. <laughs> 대단히 양팀 다 호전적입니다.
오 아!
오, 미드, 아, 다행히 살았습니다. <laughs> 오, 그, 순- 그 순간 bottom이 또, <laughs>
<laughs> 아니 미드에서 아주 그냥 어 다시 바텀. 스펠 스펠 궁 뺐어.
아, 하지만 이번에는 궁이 없어서 힘들죠.
궁 뺐어. 일로 와. 아 판테온 날아오죠.
어, 그래도 빵태오 잘 붙었어요.
판테온 날아오면서
판테오 잘 붙었어요. 어, 빵태오 잘 붙었어요. 이야, 이거 교전이 막 엄청난데요, 지금?
네. 아 그렇게 그렇게 잘 잘라줬습니다.
예. 이거 bottom이 먼저 물리기는 했지만 판테온이 커버를 잘해줬어요, 지금 방금.
어 근데 오 조호.
자, 곧 있으면 이제 오브젝트 타이밍이 됐습니다.
아 안돼요. 오른 받아 먹어야 됩니다 이럴 때.
예. 지금 오브젝트 선택, 판테온은 지금 용을 먼저 선택을 하려고 하고 있네요.
네. 용을 선택했고 누누는 전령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네요.
예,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나눠 먹는 형태가 되겠죠.
네. 상대가 잘 선택했어요 지금.
어, 자, 미드로 노립니다.
어.
아, 잘 밀어냈어요.
어 잘 밀어냈어요.
잘 밀어냈어요.
근데 아직 남아있거든요.
예. 오, 생각보다 되게 기- 오래 가네요, 라칸.
이 아 궁이 좀 긴 편인데 지금 제드하고 뭔가 소통이 잘 안 뜸? 오!
아우, 아깝습니다. 아, 코르키 쉴드로 막아냈어요.
아. 이게 궁 궁을 쓰면서 오 위에서 잘 맞았고 아 미드 어 살았어요.
어, 제드한테 공을 날렸어요. 오, 제드 다시 들어왔어요. <laughs> 제드가 다시 들어왔어요. <laughs>
신드라 꿀비엄 해먹고 살았고 이러면은 이게 미 노틸이 적재적소에 노틸이 커버를 잘해줬습니다.
예. 제드만 컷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미드 쪽으로 빠르게 커버를 해줬어요. 라칸이 내려오는 거를 보면서 노틸도 같이 내려오셨죠?
아 아 이즈리얼 노려줍니다. 이즈리얼 노려줘요.
예, 아주 좋았습니다.
이거 비전 비전 예측해서 더블유 써야 되거든요.
아, 이거 비전, 어, 다행입니다.
아 이게 상대도 콜이 잘 안돼요.
그래도. 예.
라칸이 있으면은 다 비 코르키가 앞무빙을 했었어야죠.
자, 다시 한번 top을 이렐리아를 노립니다.
치면서 다시
이렐리아는 이거 잡힐 수밖에 없죠.
아 근데 이를 이를 어 이렐이 이를 둘 다 맞추면서 판테온을 데려가네요.
오, 이렐리아, 오! 와, 그 순간에, 예. 이렐리아도 대단했습니다.
아.
야, 아쉽습니다.
오 미드에서도 예 제드가 계속 킬각을 보고 있는데 안 지금 신드라가 잘 그거 그때마다 잘 피하고 있어요.
지금, 예. 아, 지금 bottom으로 붙고 있어요.
어 길어지면 안 좋아요.
bottom으로 제드도 오고 있어요. 제드가 왔어요.
길어지면 안 좋아요.
어, 이러면은 원딜 버틸 수가 없어요.
길어지면 안 좋아요.
아, 이거 bottom 계속 딸피로 다 살아나가고 있어요, 계속.
더 안 되나요? 어 판테온 왔어요.
빵태훈이 커버할 수 있을까요? 빵태훈 커버, 빵태훈 커버. 아, 잘 들어갔습니다, 빵태훈. 어휴, 빵태훈 죽을 뻔했어요.
아. 라칸이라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킬을 먹는 지금은 삼백 원 주기 때문에 어 잘했습니다.
예, 네네.
잘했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거 교전이 엄청나게 활발한데요?
엄청 싸우네요, 이 판.
예. 이제리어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게 계속 딸피로 살아나갔어요.
맞습니다. 그 킬이 들어왔으면은 이즈리얼이 음 과성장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예. 그렇죠. 벌써 한 세 개는 놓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어우 앞비전 과감한 앞비전.
예. 우리 비가와요 선수가 이 공격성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도 챌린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전보다 이제 공격성이 훨씬 많이 늘었습니다.
오.
자, 지금 셋이 다 모였어요.
방금 궁이 허공으로 궁이 왜 허공으로 갔죠?
아, 잠깐 여름님 빙의하셨습니다.
<laughs> 억지로 들어갔고, 억지로 들어갔고 아.
<laughs> 아, 이러면, 이건 어쩔 수가 없죠, 사실.
네네. 이거는 살 수 없어요. 못 삽니다.
네. 그래도 빵태오 또 커버 잘 들어왔어요. 빵태오 커버 잘 들어왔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킬을 잡지를 못했네요, 아쉽게도. 이즈리얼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죠, 저거는.
자 아래쪽. 아유 저거는 저 안 죽으면 사기입니다.
네, 어, 신드라 좀 몰아붙이고 있어요. 신드라 지금 타워로 밀고 있는데요.
신나게 밀고 있는데, 신나게 밀고 있는데 오 플래시.
이거는 살아나가기가 어렵죠. 오, 점멸로 우선 잘 뺐습니다. 점멸 잘 뺐어요. 아, 하지만, 아, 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살기는 어렵겠죠. 아. 아 엉덩이를 칵 깨물어 버렸어요.
예, 누누가 아주 그냥 이쁘다고 깨물었어요.
어 어 어. 이거 좋아요.
하지만 너, 너희 원딜도 <laughs> 때려줄 거야.
그래. 나이스 솔로 킬입니다. 네.
<laughs> 예,
안아 버렸죠. 예 예전 드래곤볼 극장판에 보면은 브로리 브로리가 꼭 이렇게 껴안으면서 아프게 해요.
예, 예.
저 그 장면을 보는 것 같았어요.
<laughs> 예, 맞습니다. 생긴 것도 좀 그래 보이죠? 오, 제드가 붙었어요. 오른한테 붙어요.
오 길게 갑니다.
오른,
어 이거 제드가 계속했으면 잡았겠는데 빼버렸네요.
예. 제드가 이번에는 조금 그 공격성이 줄었어요. 하지만 오른 궁을 맞으면서 제드 살아나기 힘들어.
맞춰주고 아.
오, 오, 노테도 좋습니다.
음 욕심을 아니 잘 도망갔으면 끝까지 도망가든지 어 중간에 도망가다 말았네요.
예, 맞습니다.
네.
지금 오른 궁을 무빙으로 피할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봤을 때.
아 쉽지 않습니다. 플래시가 아니면 오.
어우, 지금 에이피 누누라 딜이 엄청나게 세요.
오. 오. 오.
에이피 누누라 딜이 상당히 셉니다.
누누.
자, 그러면 뿅.
자, 눈을 물을까요? 눈을 물었어요. 아, 잘 물었습니다. 빵표 잘 들어가고 있어요, 궁이랑.
그렇죠. 에이피 누누라서 딜은 겁나게 아프지만 못 버티죠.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딜러를 자르는 역할은 좋긴 하지만 누누가 살아나가지 못해요, 에이피라서.
그쵸. 사실 누누는 탱이 맞는 챔피언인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면은 좀 자살 특공대 느낌이지 않나. <laughs>
그쵸. 이거 암살자로 쓰기도 참. 오, 싸움 잘했죠. 싸움 잘했죠.
예, 아, 미드에서 교전 잘 붙어줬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용을 먹으면서 미드 쪽 라인을 커버를 해주면서 이제 상대방이 들어오지 못하게 했던 거죠, 플레이가.
네, 신드라 이 스킬 활용도 좋았고 노틸러스는 완전 씨씨 덩어리인 것만큼 네, 또 좋았고요.
예. 자, 지금 상대방하고 골드 차이는 천 골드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뭐 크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아요.
맞습니다. 이, 오,
어, 이렐리아 무빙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렐리아가 그래도 방금 좀 빨리 결단을 내리고 이즈랑 붙었어야 돼요. 지원이 오기 전에.
예, 맞습니다. 아, 하지만 이거 걸렸어요.
하지만
이렐리아. 아, 그래도 잘 빠져나갔습니다, 방금.
네, 플래시까지 쓰면서 도망갔죠.
예. 판테온도 빠르게 잘 붙어줬어요, 신드라 쪽으로.
오우, 아파요 이제.
자, 미드 쪽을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누누 쪽을 밀어붙여요. 누누 쪽을 물었어요.
위쪽 콜 나왔습니다.
누누 쪽 걸렸어요. 아, 오른궁 들어가요.
음.
이러면 빠져나갈 수 없죠.
아,
네.
공?
자, 노틸러스 궁까지 들어갑니다.
띄우고 아, 라칸이 중간에 잘 잡아줬는데 근데 신드라가 빨리 도착했고 아,
자, 끌어당길 것인지. 아, 네. 라칸이 한번 끌어주고, 아, 아쉽습니다. 더 호되게 몰아칠 수도 있었는데요.
네.
아깝습니다.
이렐리아가 좀 빨리 도착해줬어요.
예, 맞습니다.
한 번 더 해봄직은 했는데 네, 이렐 보고 뺀 건 잘했습니다.
예. 지금 잠깐 우리 아이템 데이터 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위쪽?
이거 교전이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아이템도 한번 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아, 누누가 많이 성장해 있고 판테온, 어, 양, 네, 약, 약간 저, 정글들이 잘 해주고 있네요.
예, 양쪽 정글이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예.
성장을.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도비길드에서는 바텀적인 힘이 약간 좀 떨어진 케이스가 됐는데 아마 이즈리얼이 킬을 못 잡았던 게 좀 크죠.
예, 그렇죠. 킬을 못 먹었고 지금 또 탱으로 가다 보니까 더 킬을, 킬 캐치가 좀 부족한 상황이 나왔던 것 같아요. 경기 결정, 결과만 봤을 때는.
예, 맞습니다. 자, 노틸러스가 먼저, 노틸러스가 먼저 걸어주고 있어요.
그래도 딜은 좀 나옵니다. 어허.
자, 밑에 신드라하고. 좋습니다. 어, 빵태오 잘 붙었어요.
어, 박았어요.
어, 빵태오 잘 들어갔습니다. 어, 빵태오 뒤 엄청 세요.
아, 이 판테온이, 판테온이 잘 크면 제드 같은 거는 그냥 녹아버려요.
맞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탱이 없기 때문에, 예, 예, 판테온은 지금 혼자 바론을 먹고 있습니다.
열렸어요. 라칸이 억지로 열, 라칸이 억지로 열었고.
자, 커버를 쳐주고,
아, 그쵸. 이제 한 명 정도는 집을 찍어줘야 되겠는데요?
예, 자, 바론을 먹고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갈수록 조합 후반 좋은 조합의 강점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레드팀은 그 각개 전투를 되게 많이 하고는 있는데요. 이 도비팀이 합류가 훨씬 좋아요.
그쵸.
지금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카바를 카바를 잘해주고 있고 레드 쪽에서는 끊어 먹는다든지 이 약간 끊어 먹으면서 소규모 한타를 노려야 되는데 오히려 제드나 이렐리아나 코르키나 이쪽이 더 끊기고 있어요.
예, 예, 예. 이거 그냥 타워 대놓고 들어가면서 맞아도 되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피가 버틸 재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오른이 이렇게 별일 없이 오른 성장하면은 오 라칸이 들고 이거 오 플래시로 빠지고 상대가 딜이 부족하죠.
오, 이거는 위험해요. 이거는, 오,
어 띄워주고 음.
아, 나이스 킬.
오 좋았습니다.
근데 방금 신드라는 조금 위험한 포지션이기는 했어요. warding이 없는 상황에서.
위험했죠. 네. 위험한 상황이었고 눈 누누하고 좀 더 그 연계가 잘 들어갔으면 신드라 바로 터지는 거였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방금은 이제 미드 라이너로서는 조금 조심해야 될 플레이기는 해요. 딜러로서는.
그렇죠. 이 이기고 있을 때는 항상 저런 플레이가 나옵니다 근데.
예, 맞습니다. 이- 어떻게 보면은 약간은 좀 안일해질 수 있죠.
네. 공을 박았지만 오 존야까지 샀죠.
아, 이거 먼저 노렸지만 조냐로 잘 뺐습니다. 이즈리를 잘 뺐어요. 조냐로. 자, 오른 궁 들어갑니다.
어흥.
자, 하지만 잘 빠져나가는 코르키.
아 오른이 너무 든든해요. 이 조합에 오른 너무 든든합니다.
상대팀 입장에서는 탱커가 없는 게 좀 많이 힘들죠.
오.
오, 한타를 잘 열었어요, 누누가.
어 존야.
하지만 존야를 잘 썼어요, 지금 신드라가.
네. 존야로 잘 써주고 그럼 그때 이 이제 우리 팀 아.
예. 아, 하지만 지금 먼저 판테온이 커버를 당했어요. 상대 딜이 좋기 때문에 판테온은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판테온 버티기 힘들고 오른도 사실 아.
예. 자, 이즈리얼까지 컷을 당하고요.
그쵸. 네.
지금 전체 다 컷을 당하고 오른만 지금 살아남은 형태가 돼버렸어요.
약간 잘못 싸웠다.
예. 지금은 어떻게 보면 판테온이 물리는 거를 방지를 했었어야 했었는데 그게 살리지를 못했죠.
네 좀 네 맞습니다. 조금 상대가 그래도 억지로 들어와서 열 수는 있는 조합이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누누 딜이 원체 좋기 때문에 라칸의 씨씨하고 누누 딜 그리고 이렐리아가 들어오는 콤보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제드 궁까지 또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자, 우선 오른이 먼저 물어준 상태에서 판테온이 들어왔어요.
음 쳤어요?
아, 하지만 잘 빠져나온다. 어우, 라칸도 플레이어가 좋아요.
어 슬로우 때문에
라칸 플레이가.
라칸이 그래도 라칸이 해줘야 될 건 하고 있네요.
예. 아, 지금 코르키가, 코르키 혼자 남았어요. 혼자 남았어요. 코르키.
보이나요? 코르키 코르키 보이나요?
아!
아아아아.
아, 아쉬워요.
<laughs> 급했죠.
이거, 코르키 위치 포지션은 잡았는데, 박치기가 옆으로 빠졌어요.
아 옆에 라칸 있어요.
<laughs> 아쉽습니다.
<laughs>
자, 먼저 부- 지금 노틸러스 쪽으로 붙나요? 신드라 쪽으로 지금 미드 쪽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 자, 곧 있으면 다음 바론 타이밍이 나올 타이밍이 됐어요. 지금 상대팀 입장에서 골드를 역전을 했습니다, 레드팀이 이제는.
그죠. 이제 이렐리아가 좀 골드가 많이 올라와 있을 것 같은데.
예. 자, 이렐리아, 제드, 뭐 전체적으로 잘 컸어요, 딜러들이 다.
음. 음 맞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사실 이제 어우 코르키가 코르키도 잘 크고 있고 어때요?
예.
왜 이렇게 어디서 주워 먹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다들.
<laughs> 상대팀이 지금 잘하는 플레이 중에 하나가 상대 정글이 이렇게 조금만 틈이 나면 카정을 잘 들어오더라고요, 보면.
<laughs> 어디서 뭘 주워 먹고 오는
경기적으로 봤을 때.
음.
그러면서 우리 편 하게 되면 자기 편 정글을 주는 플레이. 아, 이런 거는 위험하죠.
아 신드라.
딜로 넣으면 이거 안 좋죠.
이거는 어 빠르게 끊긴 했어요. 네. 상대가 이번에도 상대 합류가 더 늦었거든요.
그렇죠. 이게 누누가 너무 무리했습니다, 이거.
그러면서 싸움 시작되고. 네. 아 이렐이 쉽게 터지면서 예.
예. 이러면은 다 버틸 수가 없죠.
이게 상대가 누누가 탱이었으면은 게임이 어떻게 됐을지 몰랐겠는데요.
그러게요. 근데 방금도 누누가 딜러면서도 혼자서 저렇게 움직이는 플레이는 너무 아니랬죠, 플레이 자체가.
네. 맞습니다. 저러면 안 되고 저쪽 아우 오 아니?
예. 아, 라칸이 노려요. 라칸이 노려요. 어우, 라칸이 스틸을 노렸지만 스틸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 안 되죠.
자, 지금 바로는 먹으면서 골드는 아직 역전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좀 승기가 조금 더 좋아졌죠? 위에 타워도 지금 미니언으로 뚫어냈고.
네네. 방금 싸움으로 쪼끔 굳혀진 느낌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장로턴에서도 사실 저쪽 팀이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게 오 이게 또 이 부분에서 오히려 탱 누누였으면 누누가 정글 스틸하는 게 완전 사기이기 때문에 예 이게 노려볼 만이라도 했거든요, 탱 누누였으면.
예. 가능했었죠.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탱눈이었으면 저렇게 쉽게 죽지도 않았겠죠.
음 맞습니다.
예, 지금 장로를 먹으면서 이제 경기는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상대팀이 장로기 때문에 버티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이 장로에다가 아.
아직 바론까지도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이게 그래도 신드라도 그렇고 이제 누커기 때문에 장로가 바로 터질 수 있거든요, 한 번 콤보가 들어가면.
예, 예, 미드 타워는 깬 상황이고요. 자, 라칸이 먼저 흔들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버틸 수 없죠.
들어가지만, 들어가지만 딜이 없어요. 들어가지만 딜이 없어요.
예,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거 씨씨 천국이죠.
네.
호이자, 호이자.
이것도 터집니다.
응. 호이자.
아, 장로, 장로딜이 터지고 있어요. 장로딜이 터지고 있어요. 이러면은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 됩니다.
지지.
예. 자, 이 경기 어떻게 보셨을까요, 연희님?
어, 어떻게 보면은 조합대로 흘러갔다.
예.
네, 조합대로 흘러갔고, 어, 조합을 잘 살렸고, 사고가 안 났고, 처음에.
그, 네.
그래서,
중반부에 약간 사고가 조금 있었는데요. 그죠?
네, 중반부 사고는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았던 것 같고, 이게 초반에 어떻게 잘 넘긴 게 제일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네. 예, 킬스코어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킬스코어를 보고 있고요. 상대팀 입장에서는 그래도 합류해서 따라가는 각은 좀 만들기는 했어요.
저 각을 만들었는데, 그래도, 어, 싸움 자체, 시작 자체가 다 어, 엉망이었기 때문에, 눈, 예, 눈.
맞습니다. 특히나 누누의 플레이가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누누가 후반부부터는 씨씨에 그냥 잘리면서 힘이 확 떨어져 버렸거든요. 팀 value가.
초반에 정말 무서웠는데, 역시 극딜은 양날의 검이죠.
맞습니다. 극딜은 잘 풀면은 좋지만 또한 못 풀면은 아예 팀이 망가질 수도 있다는 점. <laughs> 예, 그죠.
<laughs>
이번 경기에서 좀 여실히 드러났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씨씨를 가지고 있는 챔프들이 많았던 게 도비길드 입장에서는 경기를 좀 더 수월하게 만들었던 포인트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제드도 그렇고 이렐리아도 그렇고 사실 씨씨기에 취약한 챔피언들이기 때문에 조합을 확실히 잘 가져간 네, 도비길드가 음, 승리할 수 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오인의 관전 리뷰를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저기 해설 같이 해주신 연희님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방송 옵저버로 해주신 redmotion님 감사드립니다. 연희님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혹시나 상대편이 우리 유튜브를 보는 날이 <laughs> 올지 모르겠는데 예, 그 안 좋은 말 한 건 아니고
예. 네네. <laughs>
<laughs> 어, 안 좋은 말 한 건 아닙니다.
예.
어, 우리 그래도 우리 편 입장에서 얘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어, 그럴 수 있다는 거.
예.
아, 그렇죠. 이제 상대 이제 경기를 했던 분들께서 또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쪽 길드 위주로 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약간 상대팀 입장에서는 약간 그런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laughs> 그래도 최대한 저희가 공정하게 경기를 좀 이렇게 해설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연인님께서 또 좋은 부분을 또 신경을 써주셨네요.
<laughs> 음.
<laughs> 예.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더라고요, 계속 보다 보니까. <laughs>
예. 네. 그렇게 해서 저희도 이제 준비할 때 그런 부분 좀 조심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 이제 저희 그 방송 봐주시면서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장인 초대석, 초대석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인님께서도 장인 초대석 한번 참여하셔야죠.
어 장인 초대석이라 이 챔피언 무슨 챔피언을 잘하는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제 자신이.
<laughs> 이 연인님도 모든 챔피언을 하시는 분으로 아주 <laughs> 유명하죠.
그렇죠. 저는 같은 챔피언을 하지 않습니다. 매번 다른 챔피언을 하기 때문에.
<laughs> 예.
그 그 장인 장인 콘텐츠와는 거리가 멀지 않나.
<laughs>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다음에는 캐리 영상 컨텐츠로 한번 좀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그 고생 많으셨고요. 아무튼 그 좋은 밤 되시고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